Ciao ragazzi! 이번 영상은 빈센조 십칠화 이탈리아 대사를 좀 준비를 해봤어요. 본격적으로 이제 빈센조의 복수가 시작이 됐죠. 죽음 전에 죽음보다 더한 수치심을 주겠다고 하면서 오늘부터 이제 체스를 두겠다고 하면서 이 대사를 빈센조가 얘기를 합니다. La sconfitta inizia ad avere paura. 패배는 두려움과 함께 시작된다 라는 이 대사를 얘기를 하는데 La sconfitta inizia ad avere paura 이렇게 읊조리면서 또 송중기가 빈첸조가 이탈리아 대사를 합니다. 그러면 문법적으로 이 대사를 간단히 좀 보면은 sconfitta는 이제 패배란 뜻이고요. 발음할 때 sconfitta, 어, T 이제 T가 두 개이기 때문에 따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sconfitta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러고서는 여기서 inizia, iniziare 동사는 시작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예요. Iniziare 그리고 cominciare 동사가 시작하다라는 동사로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iniziare 동사는 항상 붙는 게 있는데 뒤에 전치사 a가 붙어요. 그래서 inizia a 이렇게 많이 쓰는데 inizia a partire, inizia a studiare, inizia a partire 하면은 출발하기를 시작하다, inizia a studiare 공부하기를 시작하다, inizia a, inizia a 동사 원형을 쓰면은 뭐뭐 하기를 시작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선 inizia ad avere, 여기서 뭐뭐 가지기를 시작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 여기서 ad 하면서 뒤에 d가 붙어요. D가 붙는데 왜냐면 요거는 뒤에 avere 동사도 a로 시작이 되죠. Inizia a avere paura 이게 뭔가 너무 탁 끊어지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발음이 너무 겹치지 않게 그래서 ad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Ad 뒤에 드를 강조를 하시면 안 되고 앞에 a를 좀 강조를 해서 inizia ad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Inizia ad avere paura. Avere paura 여기서는 paura가 두려움, 무서움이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나는 무섭다, 나는 두렵다 라고 얘기를 하려면 ho paura, ho paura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너도 무섭니? 라고 하려면 hai paura 뭐 이런 식으로 avere 동사 써서 paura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avere paura 하면은 두려움을 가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La sconfitta inizia ad avere paura를 문법적인 설명과 함께 간단하게 한번 봤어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Ciao ragazzi, alla prossima!